넌 왜 이렇게 곱냐? 넌 왜 이렇게 곱냐?
오빠 되게 지금 괜찮아.
그래?
응.
너도.
난 여기 와서 윤아가 해주는 밥 먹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너무 좋다. 자주 해줘.
아, 자주 해줘.
이 정도면 날 잡읍시다.
야. 푸릇푸릇해지면 너무 좋아.
따뜻해지는 거 좋아.
응. 따뜻해지네.
손 잡고.
뭔가 초등학생 같아. 초등학생 소풍 온 거 같아.
씩씩하게 다 해.
아, 귀여워, 둘이.
아, 여기 밤에만 와봤는데 낮에 오니까 좋네.
그래? 헉, 여기 오리 있다, 오빠. 여기.
오!
귀여워.
열리지.
열리지? 열리지 들어봤어. 우와.
와.
저게 아예 다른 나무가 붙어가지고 붙은 채로 또 생장하는
뿌리는 두 개인데 가지가 하나로 연결되는.
이게 부부나무 아니에요, 그러면?
부부나무지.
야, 붙었어. 붙었어.
되게 사이 좋아 보인다.
다른 나무가.
두 몸이 한 몸 되어 사랑 나누니 부부나무 되었구나.
뿌리를 내린 지 30년 됐대. 우리보다 어리네.
그러네.
이 나무를 쓰다듬으면 사랑이 돈독해진대.
우와! 쓰다듬어, 쓰다듬어.
아, 이 나무를 쓰다듬으면 사랑이 돈독해진다고?
쓰다듬자. 쓰다듬자.
싸우지 않게 해주세요. 사이좋게 해주세요. 사이좋게 해주세요.
사이좋게 해주세요.
꽃돼지. 꽃돼지 되게 싫어하더라고.
그만해라 좀.
왜? 난 너무 예쁜데 귀엽고.
이 나무도 쓰다듬어야지, 이 나무.
신기해.
진짜 신기하네.
응.
오리배 한 번도 안 타봤어?
응. 탈 일이 없잖아.
커플템이지, 커플템 오리배도. 같이 타보자, 같이. 저기 있다, 오리배.
어디? 어, 여기 있네.
아, 햇살 좋네, 햇살 좋아.
아, 오리배 타본 적이 없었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리배 타시려고요?
예, 저 두 명이서 타려고요.
예, 두 분 타시면 15,000원.
15,000원?
예.
얼마나 탈 수 있어요, 시간은?
이용 시간 30분.
30분? 예. 여기 막 끝까지 다 돌아도 돼요?
저 주황색 부표 3개 떠져 있거든요.
네.
저기.
아, 저기까지만?
예. 거기에서 왼쪽만 가는.
이 끝에까지 갔다 와도 돼요?
예, 잘라서 왼쪽엔 다 됩니다.
아. 조끼.
예, 이거 여자분 거예요.
여자 거. 자, 감사합니다.
아, 오리배 처음 타. 재밌겠다.
선생님 이거 빠지는 경우는 없죠?
요새 자동으로 가나?
네.
감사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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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 생각보다 많이 힘든데.
윤아 씨도 운동 좀 할 것 같은데.
오. 오리배를 타다니. 오리 친구들 만나고 싶다. 일로 안 오려나?
예!
아, 진짜?
그렇지. 그렇지.
우와! 야, 재밌다.
우와! 도파민 과다분비.
오리배를 타고 이렇게 페달링을 하니까 그 노래가 생각나.
응. 뭐?
흐르는 강물을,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들만의 신비한 이유처럼 그 언제서부터인가 걸어 걸어 걸어오는 이 길.
아, 잘해.
와, 분수한다.
분수다.
오, 뭐야.
멋있다.
우리를 환영해주나 봐.
분수 앞에 한번 지나가자.
그래. <laughs> 갑자기.
아, 좋다.
난 이게 너무 예뻐. 햇빛이 이렇게 호수에 비치잖아. 이게 너무 예뻐. 반짝반짝하는 거. 보석 같아. 너무 예뻐. 진짜 예뻐.
꽃돼지.
<laughs> 오빠, 내가 오빠 찍어줄게. 김동완 씨.
예.
오리배가 처음이시라면서요?
예.
소감이 어떻습니까?
엔진 있는 배를 타세요, 여러분.
<laughs> 힘드십니까? 오리배 다시 안 탈 거예요?
아, 타야지. 윤아랑. 아, 타야지. 윤아랑.
아, 윤아랑 탄대. 아.
또 다음에 또 어디 가보자.
다음에 어디 가지?
집 같은 숙소 좋아하거든. 그래서 내가 찾아서 좋은 데로 예약했어. 들어오시죠, 마님.
야, 드디어!
오.
아, 여기가 침실인가?
우와, 진짜 넓다.
야, 넓은 침대.
네.
하나가.
야, 아니 침대가 하나밖에 없어서.
그러네.
네.
침대가 하나네.
노린 거예요? 방, 침대방 하나밖에 없는데?
다 봤을 텐데요. 네.
이쪽도 있을걸 침실?
우와.
오, 야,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네. 오, 야, 여기도 있네, 여기도 있네.
에?
각자 잘 윤아가 여기가 좋네. 여기가 서쪽 동이라.
지금 진지하게 말하는 거야?
어, 서쪽으로 하는 게 피곤할 때 푹 쉬게 만들어줘. 근데 북쪽이잖아. 북쪽으로 머리를 두면 안 돼. <laughs> 진짜.
아, 진지해 지금?
진지해.
아니, 도사님이야?
어울린다, 도사님. 뒷짐지고.
아, 진짜입니까?
아, 따뜻하다.
저런 것도 알고 계세요?
네, 북쪽으로 머리 두면 저기 악몽을 많이 꿉니다, 여러분.
짐 풀자. 이 방에서 짐 풀자. 우리 뭘 이렇게 많이 가져나왔는지.
아우, 날 앉아가지고 저거 너무 귀엽다.
내 가방을 공개합니다. 옷!
옷. 이거 봐, 나 이거 입을 왔어.
비슷하네?
나 이거 입을 왔어.
비슷하네?
진짜 신기방기다.
아, 이거 입을 걸.
너무 커플룩이잖아. 근데 이거 입었으면 진짜 좀 놀랐을 것 같아.
말도 안 돼. 깜짝 놀랐겠다. 입을 걸.
아니, 이렇게 잘 맞아?
차도 가져왔네.
이거 오빠랑 마시려고. 나 오빠 커피 마셔도 커피도 갖고 왔어. 오빠 아침에 커피 마시라고.
아, 진짜?
응.
서로 챙기는구나, 이렇게.
이런 걸 또 감동받지.
왜 이렇게 커피를 많이 가져왔어? 1박 2일 맞아?
혹시 하니까.
연장 가능하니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커플 잠옷.
아, 진짜?
어때?
귀엽다.
응.
감동이다. 감동이다.
감동받았어.
감동이야?
좋대, 좋대.
오빠 나는 이거 갖고 왔어. 스팀 다리미. 스팀 다리미.
다리미를 갖고 다니더라.
그래서 네가 이렇게 항상 깔끔하게 입고 다니는구나.
이제 잠옷도 한번 다려볼까?
오.
달아서 예쁘게 입을까?
오.
그래? 우리 잠옷 예쁘게 달아서 입고 사진 찍자.
오. 오. 이거 다리면 또 잘 받잖아. 와이셔츠처럼.
그 정도쯤이야.
아니 약간 좀 새신부 느낌이야. 남편 이렇게 씻어 들어가면.
아, 이거
간지럽다.
진짜 신혼부부 같아.
저거 어느 날 꾸깃꾸깃한 잠옷 입다가 윤아 씨 생각나겠어요.
맞아. 눈물 날 것 같아.
맞아.
오빠, 여기다 잠옷 놓을게.
아우, 뭐야? 저 멘트.
야.
봐야지, 봐야지. 입어야지.
잠옷은 실크지. 다림질 돼 있는 옷을 입으니까 내가 양반이 된 기분이로소이다. 양반이 된 기분이로소이다.
우리 김서방.
아이고. 새신랑 같아, 새신랑.
내가 양반이 된 기분이로소이다.
아니, 근데 배 나온 거야.
어?
이렇게 외고운 거야?
짐이 많아서.
개운해?
아, 감사합니다. 윤아 씨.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 쑥스러워해, 쑥스러워해.
야, 야, 잠옷이다.
아, 쑥스러워한다.
저도 씻고 올게요.
네. 어우. 스트레칭.
뭐, 푸시업, 푸시업, 푸시업.
에이, 뭐 하는 거야? 에이.
평소에 안 하던 스트레칭 아니에요?
아니야, 자기 전에 항상 해요, 저렇게 스트레칭.
항상 한다고?
침대 위에서?
이불 또 왜?
이불을 왜?
아니, 잘 밤에 웬 향수?
야, 이거 웃긴다.
이거 뭐야, 이거?
많은 걸 준비하셨네.
향수와 립밤을 자기 전에 뿌린다.
신부 막 그 씻고 나오는 거 기다리고 있는 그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기다리는.
지금 잔다고?
잠들었어? 설마, 에이, 그런 건 아니겠지.
아, 깜짝이야. 뭔가 있네.
우와. 이거 뭐야?
뭐야?
아,
야, 이거 되게 멋있다.
아, 오빠 이거 내가 <laughs> 관리하는 건데 오빠 해줄러 갖고 왔어. 이거 오빠 해봐.
너 이걸 갖고 다닌다고?
나 피부과를 안 가잖아. 그래서 홈 케어를 해.
야, 너 쌩얼이 되게 예쁘다. 야, 너 쌩얼이 되게 예쁘다.
고마워.
이걸 네가 한다고?
아, 근데 피부 진짜 좋아. 나 윤아 씨 진짜 궁금했어.
네.
관리 어떻게 하는지.
아, 너무 웃겨.
아, 아이언맨 흉내내네.
내가 왜 안 하나 했다, 저거.
아, 역시 우리 동완이.
달 나오는 게 귀여운데? 어. 그 대두짤로, 대두샷으로.
아, 귀여워.
귀엽게 찍으셨다.
대두샷이야, 이게?
야, 대박이다. 얼굴 따뜻해.
오빠가 약간 여기가 주름이 있잖아.
나 주름 많지?
이게 나는 좋거든, 그 주름이? 이게 나는 좋거든, 그 주름이?
응.
근데 그래도 깊어지면 안 되니까.
준비됐어?
빨리 해줘.
어머, 귀여워. 야, 누군지 모르겠다. 어머. 야, 누군지 모르겠다.
스캔들 방지요.
어떻게, 그러네요.
오, 오빠. 좀 잘생겨진 것 같아. 근데 약간 피부에서 광나 지금 오빠.
아, 그래?
반짝반짝해.
그래서 오늘 피부가 좋아졌나, 동완 씨?
좀 더 잘생겨진 것 같아. 아유, 잘생겼다. 아유, 잘생겼다.
잘생겼다.
예뻐졌다.
어머.
되게 많이 돌아다녀가지고 피부도 막 건조하고 푸석했는데 넌 왜 이렇게 곱냐?
응.
넌 왜 이렇게 곱냐?
오빠 되게 지금 괜찮아.
그래?
응.
나도.
잘자. Good night.
물이.
무슨 일 있으면
아니, 더 보자.
뭐야? 벌써 자?
아, 왜?
적외선 모드. 없어? 적외선 모드 왜 없어?
열감지 카메라! 열감지 카메라!
아니, 열감지 없어?
열감지는!
아니, 맥주도 한 잔 안 하고 지금 이것 때문에 일주일을 기다렸는데.
아, 동아커플.
너무 짧아요, 지금 첫날 밤이.
다음 날이야.
아, 아쉽다.
첫날 밤이 끝나고.
야, 이게 한옥의 아침은 진짜 예술이지.
누가 먼저 일어났을까?
아, 그렇지. 코 안 골았겠지?
윤아야. 윤아야.
일어났나? 자나 보다.
윤아야.
어 뭐야?
윤아야. 응?
어?
어?
응?
어디 간 거야?
윤아야! 화장실 갔나? 윤아야. 윤아야! 윤아야.
뭐야, 화장실도 없는데? 야, 지금 동완이 난리 났어.
윤아야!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부과됩니다.
전화 안 받아.
아니.
설마.
연결이 되지 않아 비 소리 후 소리샘으로 연결되오며 통화료가.
어이, 뭐야. 아니, 어디 갔냐, 아침부터. 어? 갈 데도 없는데 어디 간 거야?
어?
뭘? 어?
어?
야!
너 어디 갔었어?
야!
어?
예. 야!
너 어디 갔었어? 너 어디 갔었어? 너 어디 갔었어?
버선발, 버선발로, 버선발로.
어?
장 보고 왔어.
뭐라고? 장을 보고 왔다고?
어.
아, 장 보고 왔구나.
장 보고 왔어.
이야.
부지런하다.
이야.
장을 보고 왔다고?
어.
밥하려고?
어.
진짜?
왜? 불안해?
야, 뭐 이렇게 한 보따리 사왔어?
아니야, 간단히 할 거야.
장 보고 왔어.
속지 마.
와.
아유.
아, 내가 하려고 그랬는데.
내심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야, 윤아 요리 한번 보자. 어? 야, 윤아 요리를? 야, 뭘 하려고 이렇게 많이 샀어? 야, 두부를 샀어? 야, 쪽파. 뭐야, 이 고난이도의 오징어? 야, 이 호박 다루기가 진짜 어려운데. 나 애호박전 진짜 좋아하거든. 야, 좀 고난이도인데 오늘 이걸 한다고? 기대해 보겠습니다.
기대하지 마.
화이팅! 오늘은 윤아가 요리사!
<laughs> 엄청 신났어.
오빠 나 진짜 거창할 거 할 거 아닌 거 알지? 난 오빠처럼 못한다.
나도 잘 못해, 밥은.
야, 동완 뒷짐지면서 또.
제가 뭐 말 많이 하고 싶었는데 꾹 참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잘했어. 아니, 지금 옆에 서 있는 것도 불안해.
야, 이거 뭐야, 뭘 불린 거야? 흰쌀이 아닌데?
아, 우리 잡곡밥 먹어야지. 우리 흰쌀 스타일 아니잖아.
어머, 얘 웬일이야.
집에서 잡곡 가져왔어?
어머, 잡곡 불려서 갔다 왔구나.
아, 나 우리 집에서 먹는 거 갖고 왔어, 내가. 쌀을.
그래?
어, 집에서 이렇게 먹는데.
어머, 감동이다.
이 물도 다 맞춰놨네.
괜찮은 거야, 이거?
죽이네. 뭐 상관없지 뭐. 물 또 넣어야지.
응.
수돗물 넣어, 생수 넣어.
생수.
계량으로 가는구나 이거.
귀엽다.
잘해줘.
이게 제빵이 되는 거라서 그러네. 아니, 작은 칼이 원래 힘든 건데 작은 칼을 잘 쓴다.
내가 큰 칼을 잘 못 써.
야, 칼질 잘하네. 야, 윤아가 요리하니까 나는 놀고 있어야지.
응, 놀아.
그러면서 계속 저기 있어.
안녕.
아, 정리하구만.
응, 놀아. 안녕.
도움 필요하면 얘기해.
어.
놀다 올게.
나도 혼자 하는 게 편하더라고.
벤치인가요, 벤치? 벤치 가나요?
야, 진짜.
근데 너무 귀엽다. 음식하는 것도 이뻐.
저 된장도 직접 가져왔어. 시골 된장.
계란말이도 있어. 어머, 최고다.
계란말이 빠지면 안 되지. 나는 무조건이라고 봐.
뭐지? 고추장 양념을 해서.
메인이 있어.
조림하나?
오징어채.
이야, 여행 가서 오징어채라고?
오빠 뭐해?
나?
어.
발성 연습.
But Broom Ferris, he comes Oberon. But Broom Ferris, he comes Oberon. I'll put a girl in 40 minutes.
Round about the earth.
야.
근데 왜 나왔어?
아, 좋은 냄새가 나서. 야, 죽인다. 야, 뜨거운 진미채. 집에서 만드는 사람 말고는 맛볼 수 없는 거잖아.
냉장고 들어가면 딱딱하잖아.
그렇지.
맞아. 근데 이때 제일 맛있어.
맞아, 맞아. 맞아.
저때 먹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부들부들 해가지고.
너무 맛있어 이거.
어때 어때 어때?
야, 너무 맛있어.
괜찮아?
응.
맛있다니까 좋아해.
야, 이거 진미채에서 생맥주 한잔 하고 싶다.
어우 맛있겠다.
저거 진짜 그 맥주 반찬으로도 좋죠.
하하.
와우, 색깔 이쁘다.
진미채 팔자.
같이 식당해? 같이 식당해?
반찬 가게 하자.
아.
오.
맞아, 저런 거 도와주면 너무 좋아.
야, 미쳤는데? 말이 돼 이게?
어떤 맛일지.
정갈하게도 차린다.
오빠 밥 퍼줄래?
어.
아니, 신랑 수업이 아니고 거의 뭐 신혼 수업 같아.
신혼 수업.
신혼집 같아.
뭐 비슷한 거지 뭐.
야, 밥에 조도 있네, 조.
응, 12잡곡인가 그럴걸?
야, 12잡곡.
윤아, 딱 두 공기나.
그래?
와.
아유,
야, 양도 딱 맞게 했어.
아우, 맛있겠다.
야, 계란말이 이쁘게 잘했네.
계란말이 너무 잘한다.
와.
잘 먹겠습니다. 아, 자, 고생하셨습니다.
찌개 건배.
아, 이걸로.
아.
아, 그렇죠.
우리
왜?
설명이 안 되네, 이거 진짜.
괜찮아?
깊은데 자극적이지 않고.
다행이야. 걱정했어.
야, 아니 리액션 너무 좋다, 동완 씨.
진짜 맛있다, 이거.
다행이다.
여기 계란말 진짜 잘했는데?
저건
네, 이쁘게.
색깔 봐.
맛있네.
그래?
응. 맛이 달라. 먹어봐.
그래?
진짜. 맛있네.
그래?
응. 맛이 달라. 먹어봐.
그래? 맛있다.
이 불린 진미채 너무 맛있어.
잘 먹으니까 좋네. 잘 먹으니까 진짜 또 하고 싶다.
그럼.
응. 잘 먹으니까 진짜 또 하고 싶다.
그럼.
응.
그럼.
응. 뭐가 제일 오빠 스타일이야?
밥.
밥. 다행이다. 밥이 잘못될까 봐 얼마나 걱정했는데.
그래서 전날 굳이 와, 난 전날.
난 내가 물을 못 맞출까 봐.
물도 정확했어.
내가 간을 원래 좀 심심하게 하는 편이라.
응, 너무 좋아. 우리가 입맛 궁합은 진짜 기가 막히다, 그지?
입맛 궁합 나왔습니다.
입맛까지 맞아버렸어요?
끝났지 뭐.
야, 거침없네요.
내가 이제 밀가루만 끊으면 되겠네. 내가 이제 밀가루만 끊으면 되겠네.
저렇게 비상한 얼굴로 얘기할 거야, 저거.
끊을 수 있겠어? 근데 먹어도 돼, 오빠. 나는 오빠가 내 앞에서 밀가루 먹고 소고기 먹고 이래도 아무렇지도 않아.
응.
소고기 먹고 이래도 아무렇지도 않아.
응.
진짜.
저
서로를 배려하고 있어요.
이게 진짜 오래된 구옥 같아.
그래?
전통 양식이 남아있는 집 중에 하나인 것 같아. 아, 여기 써있네.
뭐 써있어? 저 오래됐구나.
리모델링 하신 거구나.
여기가 이게 내 아기가 모든 일이 잘 되길 바란다 이런 메시지를 쓴 거야. 내 아이가.
오, 너무 멋지다.
이런 한옥에서 사는 건 어때?
관리하기 힘들잖아.
힘들지?
손이 많이 가지.
마당새 하나 있어야지. 오빠 하면 되지. 오빠 하면 되지. 마님! 마님! 아니, 마님은 저한테만 쌀밥을 안 주십니까?
뭐야?
글쎄 이 녀석! 콩밥이나 먹거라. 어이 마님! 어이 마님!
어떡해. 뭐야? 오빠 근데 집 같은 데서 오빠랑 이렇게 밥 먹을까 너무 이상해.
그래?
응.
그래?
응.
우리 집이라고 생각해.
나 이거 멘트 죽겠다 진짜.
아, 있어봐 이거.
야.
난 여기 와서 윤아가 해주는 밥 먹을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너무 좋다. 자주 해줘.
아, 자주 해줘.
이 정도면 날 잡읍시다. 그냥.
야.
자, 날 너무 좋다.
그러게.
눈빛이 엄청 그윽하다, 동완아.
날씨 진짜 좋다. 예쁘다.
우리 대구 왔으니까 또 다음에 또 어디 가보자.
다음에 어디 가지?
발리.
<laughs> 멀리 가네?